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아, BGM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내가 뭘 본 거야? 우와. 우와. <laughs> 본새 난다, 본새 나. 그거는 수원의 아침 까눌레예요.
아, 귀여워. 귀여워. 이렇게 이렇게 하고. 아, 귀여워.
No, a lot too many people have done that, or they would all be done. I would just.
망고스틴. 아, 귀여워.
네.
사장님.
왜 이렇게 애가 이렇게 시원치 않아? 네? 어, 네. 오, 뭐야? 내 거 왜 이래?
붙는 거 맞아요? 아, 붙었어. 예쁘다.
예뻐요, 예뻐요. 맛있다. 맛있어. 커피 맛있다. 진짜 푸딩도 먹어봐, 한번.
좀 괜찮아?
뭐?
어때?
바나나 맛이 나네?
바나나 크림이야.
아, 진짜?
응.
맛있어.
바나나 크림 맛있더라고.
아니, 이런 푸딩 파는 데 별로 없잖아.
맞아, 맞아.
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. 너무 좋다. 나도 카페 하고 싶다.
네.
나 내일 콘서트 간다?
누구?
뭐? 쇼미.
아, 그래. 너 그 스토리 올리더라.
나 래퍼 좋아해?
네.
더카이야 좋아해?
아니요.
<laughs> 개웃겨.
저 요즘 비오 좋아하거든요.
음,
그 더카이야 한번 래퍼 한번 보여줄래 했는데.
어. 보여줘, 보여줘.
더카이야, 나 더카이야 좋아해가지고 좀 수염이 멋있어가지고 수염도 약간 멋있고 목소리도 좀 멋있고.
아, 목소리는 맞아, 멋있어.
맞아.
나 목소리 약간 더카이야 같다고 많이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해?
누가?
아, 눈 감고 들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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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더카이야 같아.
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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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맛있어?
오이시.
무슨 라면 시켰어?
치즈라면.
치즈.
이건 서울 체다 치즈인데?
다 좋은 거래요. 그냥 좋은 거야. 뭘 나쁠 게 있어. 좋은 거. 그래?
계속 돌아가야지. 소리를 줄여볼까?
Santas of many lands, as presented by the entire second grade class.